장대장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대장입니다. 자, 최근에 이 여야 대권 후보들이 부동산 문제로 굉장히 이슈가 계속 나오고 있죠. 자, 그런데 지금 최근 문제가 뭐냐? 공시가격이 올라가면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제가 최근 영상에서 재산세에 대한 문제를 얘기를 했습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집을 가지고 있는 비율이 오십오 퍼센트입니다. 대략. 그러면 이 재산세라는 거는 그 외에 집 아니어도 부동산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 누구나 재산세가 나오거든요. 그럼 공시가격이 올라간다. 재산세와 종부세 내는 기준이 바로 공시가격입니다. 그러면은 아마 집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오십오 퍼센트다. 또 그 외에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 분들까지 합하면 글쎄요, 이게 한 칠십 퍼센트 될까요? 거기에다가 이 경제공동체 가족까지 합하면 거의 사실상 이 세금에 적용되는 게 거의 많은 분들, 우리 대한민국 국민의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적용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재산세가 올라가는 거, 공시가격이 올라가는 것은 우리 대한민국 어떤 국민들의 삶의 질에 엄청난 부담감이 올 수밖에 없는데, 자, 오늘은요, 공시가격이 올라감으로써 또 이 무슨 문제가 생기냐, 이 건강보험, 또 피부양자 요건이었던 게 탈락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게 바로 연소득과 공시가격에 따른 탈락이 될 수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 본인이 이 건강보험료 부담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계속해서 어 여러 가지 뭐 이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만, 우리가 퇴직을 해가지고 갑자기 건강보험료를 안 내다가 갑자기 건강보험료를 내야 돼요. 삶이 굉장히 팍팍해집니다. 자, 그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어떤 분들이 피부양자 자격을 탈락하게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연소득 이천만 원 넘는 피부양자 내년 칠월부터 건강보험료 낸다. 자, 보겠습니다. 건강보험 피부양자 인정기준 개편 내용. 현행에는 연소득이 삼천사백만 원이지만 내년 칠월, 내년 칠월부터 이천만 원 이하 또 냅니다. 그 다음에 재산 기준으로 과표로 오억 사천에서요 삼억 육천만 원 이하로 내려갑니다. 자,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내년 칠월부터 소득이 이천만 원 이상인 피부양자는 재산 규모와 관계없이 피부양자에서 탈락합니다. 내년 칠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칠월부터 소득이 이천만 원 이상인 피부양자는 이제는 재산 규모와 관계없이 바로 예, 건강보험료를 내야 됩니다. 그리고 소득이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미만인 사람도 재산이 공시지가 육억 원 이상, 공시지가 공, 공시가격 육억 원 이상. 그러면은 재산세 같은 경우는 이 공정시장가격비율이 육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육육은 삼십육, 재산과표상으로 삼억 육천만 원, 공시지가 육억 원이면 피부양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이천만 원 이상이면 무조건 탈락. 소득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사이, 거기에는 공시지가 육억 원, 재산이 공시지가 육억 원 이상이면 탈락. 또한 소득이 천만 원 미만이라도 재산 공시지가가 십오억 이상이면 피부양자 자격을 잃는다. 자, 세 가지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자, 연소득이 내년 이천이십이 년 칠월부터 연소득이 이천만 원 이상이면 피부양자 탈락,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사이는 공시지가 육억 원 이상의 재산이 있으면 탈락, 천만 원 미만도 공시지가, 재산이 공시지가 십오억 이상이면 탈락입니다. 피부양자에서 세 가지입니다. 또 있습니다. 네 번째, 네 번째, 직장 가입자 중 보수에, 그러니까 근로소득 외에 소득이 이천만 원을 초과한 사람도 내년에는 월급 보험에 별도 보험료를 내야 됩니다. 지금 어떻습니까? 근로소득자는 월급, 월급 보험만 냈었는데 보수 외에 소득이 이천만 원을 초과한다. 별도 보험료를 또 내야 된답니다. 자, 현재는 보수 외 소득이 삼천사백만 원이 넘는 직장 가입자들이 별도 보험료를 납부하고 있는데 이 기준이 더 축소된 거죠. 자, 이 시행 목표는 내년 칠월이나 확정되지 않았다고 복지부 관계자는 밝혔다. 자, 내년 칠월로 계획은 잡고 있지만 확정은 되지 않았지만 그래도 알고 있어야겠다. 자, 계속해서 이 소득에 따른 이 임대료나 이런 부분에 따라서 단순하게 이 소득세만 내는 게 아니고 계속해서 건강, 이 피부양자 자격증이 박탈당함으로써 건강보험료를 추가로 내야 되는 부분이, 또는 안 내도 되는, 지금까지 안 냈던 부분을 내야 되고 또 더 내야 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참고하셔서 여러 가지 전략을 세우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복잡한 부동산에 관련된 여러 가지 법률이 개정이 되고 있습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매주 화요일 낮 열두 시에 라이브 방송 때 참여하셔서 여러분들 고민 상담을 털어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